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에서 백삼십사 편입니다. 백삼십이 편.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백삼십삼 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모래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백삼십사 편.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이제 네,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이 노래, 이 노래가 백삼십사 편을 끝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이 백삼십이 편은 예루살렘 성소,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봉헌 기념을 위한 예식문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왜냐하면 시편 백삼십이 편에 보면 앞부분에서는 다윗이 어떻게 네, 기럇 여아림에 있는 그 언약궤를 예루, 이 예루살렘에 이렇게 모시는 그런 장면, 네, 그런 장면들이 이제 나오고, 어, 또한 그러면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삼십, 백삼십, 이 편 육 절과 십 절에서는 솔로몬이 예, 바로 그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백삼십이 편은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지만 또한 이 하나님의 집 시온의 성소에서 또한 봉헌하면서 부르는 이 노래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백삼십삼 편에서는 이 형제 화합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바로 아마도 중앙 성소 예루살렘 성전에서 형제들과 화목제 제물을 함께 나눠 먹으며 이렇게 기원했던 축복의 그런 축복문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백삼십사 편은 바로 밤에 성전에서 부르는 송축이다, 찬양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우리는 시편 백삼십삼 편에 나와 있는 일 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바로 이 형제의 연합에 대해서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이 팔레스타인의 문화적인 그런 사회적인 배경, 배경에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중근동에서 팔레스타인에서 이 가족법, 이 가족법은 사실은 이들은 예, 반유목민이었죠. 유목민이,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목초지를 따라서 이렇게 예, 옮겨 다니는 예, 그러한 시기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는 유산을 이 주고받는 유산 분배 개념이 그렇게 예, 뚜렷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즉, 이 고대 중근동의 이 가족법에 따르면 이 토지라든가 이 목초지, 이것은 이렇게 와 이렇게 명확하게 구획이 구획화되거나 아니면 이 칼같이 여기, 이 여기서 여기부터는 뭐 첫째 아들 땅, 여기부터 여기까지 뭐 둘째 아들 땅, 이런 식으로 이 토지와 목초지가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 않은 채로 예, 그 부모에게서 아버지에게서 아들들에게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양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버지가 죽고 나서도 형제들이 이렇게 함께 예, 모여 살면서 아버지가 지었던 그 토지와 목초지에서 함께 예, 유목민의 그 생활을 하는 것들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유산 상속에 대한 다툼이나 형제 사이의 그런 다툼들이 그렇게 일반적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유목민의 전통을 이렇게 반영하면 그렇죠. 물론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나 아니면 이 야곱과 에서, 이 부분에서는 사실은 형제 간의 갈등 아니면 삼촌과 조카의 갈등, 이런 갈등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어떤 이 가족, 이 형제들이 아버지가 물려준 그 목초지와 그 땅에서 이렇게 같이 가축을 기르고 또한 밭을 일구는, 토지를 일구는 그런 아름다운 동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은 이 동거함, 이 동거함을 통해서 예, 샬롬, 예, 평강이, 평안이 이 가족 간의 관계에 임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런 샬롬, 평강이 예, 두 가지 이미지로 그려지고 있죠. 첫 번째는 이 절에 나와 있는 예, 그 아론의 수염에 흘러내리는 그 기름, 예, 그 기름이 내림 같다. 머리에 있는 기름이 예, 아론의 수염을 흘러 타고 내려서 옷기까지 흘러내리는 것 같다. 이것은 예, 대제사장 아론의 그 임직식과 아, 임직식을 우리는 예, 상상해 볼 수 있죠. 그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이 헐몬산, 헤르몬산이죠. 예, 그 만년설이 있었던 이 헐몬산, 헤르몬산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두 번째 이미지는 바로 이 헐몬산에서 내려서 내린, 예, 그 내려서 시온의 둘레의 산들까지 흘러내린 그 이슬, 그 이슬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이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런 아론의 수염을 타고 옷기까지 흘러내리는 그 기름과 또 헐몬의 이슬, 이것은 다 내림 같다, 내리다라는, 흘러내리다라는 이 공통적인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흘러내림, 이 야라드라고 하는 이 흘러내림이라는 이것은 결국은 형제들의 연합해서 그런 샬롬이 결국은 예, 이스라엘 공동체까지 그렇게 확대되는 그러한 양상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이 개인과 가족 여기에서 있는 그런 동거와 연합을 통한 아름다운 샬롬, 아름다운 이 평강이 공동체 샬롬, 공동체 평안, 예, 평강까지 이렇게 확대되는 그 중요한 지점은 바로, 그렇게 되는 중요한 지점은 바로 흘러내리는 그런 장면에 있죠. 흘러내리는 그 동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구약적인 배경에서 보면 이 흘러내리다, 흘러내린다라는 것은 내려오다는 것, 여호와께서 내려오다는 그런 표현으로 창세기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바벨탑 건설의 문맥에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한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기 내려오셨다라는 것이 오늘 백삼십삼 편의 이 절과 삼 절에 나와 있는 이 내림, 내림 같도다, 내려오는 것 같다라는 동사와 동일한 동사를 쓰고 있죠. 칠 절도 역시 창세기 십일 장 칠 절도 역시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기서 역시 내려, 내려온다라는 예, 그러한 예, 그 히브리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예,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소돔에 대한 이야기에서 역시 나오는데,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기도 역시 여호와의 내려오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모세, 모세가 모세는 떨기나무 가운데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그 장면에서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다. 그래서 내가 가나안 그 땅에 데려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내가 내려가서, 따라서 이 출애 창세기에 나오는 이 내려오신 바벨탑과 소돔을 심판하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것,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애굽기 삼 장에서 내려오시는 것, 이것은 동일한 내려오심인데 완전히 의미가 다르죠.
시편 백삼십삼 편에 이 연합하여 동거하여 평강과 샬롬이 임하는 그 개인, 그 가정, 그 공동체, 그 공동체에 그 평강이 임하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예, 바로 예, 여호와의 내려오심, 여호와의 강림, 여호와의 임재. 이것이 가장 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즉, 이 가정의 샬롬 평강이 공동체의 모든 영역과 모든 지경으로 확대되고 확산돼, 확산되는 것은 바로 예, 여호와의 내려오심, 여호와의 임재, 여호와의 강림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셔야 정말 진정한 평강과 평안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진정한 평안, 진정한 샬롬, 그것은 개인, 가정, 또한 사회 공동체, 이 모든 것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내려오셨을 때, 여호와께서 구원을 위해서 내려오신 것처럼 여호와께서 내려오셨을 때, 여호와께서 강림하셨을 때, 여호와께서 임재하셨을 때 진정한 예, 샬롬 그리고 평안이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샬롬, 평안, 동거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여 샬롬을 이루고 그 사회와 그 민족 공동체가 샬롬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 가정과 또한 교회 공동체와 이 사회, 이 민족에 주님께서 내려오셔서 샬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